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강경석 세무사입니다. 자, 우리 회계관리 1급 기출문제 풀이 특강. 자, 국내 최초로 자, 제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기본 이론 강의에서 시작해가지고, 뭐, 선택적으로 우리 서브노트 강의나 뭐 모의고사 강의 이런 것들도 다 들어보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은, 결국 우리 그 회계관리 1급의 이제 종착역 마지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기출문제를 보면서 과연 내가 합격할 수 있느냐. 시간 내에 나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합격을 이뤄낼 수 있느냐. 그 방법적인 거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경험치를 좀 상승을 시켜봐라 이런 얘기예요. 자, 지금 우리 이 문제는 제가 쓴 이 책이죠. 이 책은 이제 공개된 우리 기출문제입니다. 공개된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이제 제가 이제 현행 개정세법, 현행 일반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다 변환시켰어요. 문제가 성립되지 않는 거 다시 고쳐서 만들고, 어떤 거는 삭제시켜버리고, 현행 세법에 맞지 않는 것들. 그래서 이거 인터넷에 막 떠돌고 이러는 공개된 기출문제는 그거는 옛날 세법 기준, 이런 회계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행 세법과 회계 기준에 맞도록 문제를 다 변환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봐야만 시험 적응력이 100%가 되겠다. 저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만 미복원된 문제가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복원되지 않은 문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현행 회계관리 1급의 난이도가 그대로 유지되게 제가 추가한 문제들이 있다는 거, 그거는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풀이를 통해서 국내 최초로 이제 우리, 물론 뭐 강의가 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이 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험에 내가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좀 가져보라 이런 얘기예요. 우리 실제 이제 연습 문제나 이런 거 비해서는 조금 난도가 낮게 나온다는 게 일반적인 평이기 때문에 문제 좀 풀어보시면서 아, 합격할 수 있겠구나, 아자아자, 또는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이런 좀 자신감을 좀 가져보시라 이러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문제를 풀음에 있어서 우리 이 기본 강의나 이런 강의를 통해서 정확하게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강의를 드렸었는데, 지금 우리 기출문제 풀이는 실전에서의 풀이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드릴 거예요. 정확하게 막 이렇게 풀이하지 않습니다. 실전에서 어떻게 콤팩트하게 접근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풀어낼 수 있는지 실전에서의 풀이 방법으로 기출문제를 풀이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고속철 풀이법이라는 게 있어요. 빨리 푸는 방법. 100만 불짜리입니다. 어디서도 안 가르쳐줘요. 그 고속철 풀이 방법, 이걸 드문드문 있는데 그걸 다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전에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실전처럼 시간 체크해가지고 푼 다음에 그 다음에 해설을 저와 함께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런 방식으로 반드시 실전처럼 푸신 다음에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좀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기출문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아주 야무지게, 아주 깔끔하게, 아주 잘근잘근 기출문제 다 씹어먹어 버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재무회계 1번입니다. 자, 다음 중 KIFRS 하에서 포괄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3번에 보시면은 누누이 강조했던 부분이 또 나왔습니다. 포괄손익계산서의 양식으로 단일 포괄손익계산서와 별개의 손익계산서와 포괄손익계산서를 제시하고 있으며 이들 모두를 표시해야 된다. 이건 틀렸죠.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표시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단일 포괄손익계산서는 자, 매출액 출발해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쭉 해가지고 당기손익 창출하죠? 당기순이익이라고 해볼게요. 순이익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 기타 포괄손익 가감해서 총 포괄이익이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단일 포괄손익계산서다 그랬습니다. 당기순이익 만들어내고 얘 이제 가감해서 총 포괄이익을 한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두 개의 보고서로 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게 뭐였습니까? 별개의 손익계산서를 제시해라. 어디? 여기까지. 이걸 제시하래요. 이거 하나 제시하고, 그 다음에 포괄손익계산서죠. 이 당기 순이익을 끌고 갑니다. 그죠? 당기 순이익에서 출발해서 기타 포괄손익 가감해서 총포괄이익, 요거 이렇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구분해서 이렇게 표시해주는 그런 방법, 그 중에서 선택하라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표시하든지 끊어가지고 두 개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든지 둘 중 선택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표시해야 된다, 틀렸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2번. 주 3일은 2000X1년 손익계산서에 이자 비용 16만 원을 보고하였으나 만일 주 3일이 현금주의를 채택하였다면 이자 비용이 3만 원만큼 감소하게 된대요. 자, 그럼 여기서 눈치를 딱 챌 게 있죠? 아, 그럼 현금주의에 의한 그 이자 비용이 얼마가 될까요? 3만 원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13만 원 되겠죠? 아, 그러니까 만약 현금주의에 의한다면 이자 비용 13만 원, 현금 13만 원 이렇게 됐을 거고, 자, 그런데 발생주의다 보니까 3만 원이 더 이제 플러스가 된다 이거죠. 현금주의 채택한 다음에 이자 비용이 3만 원만큼 감소한다. 현금주의는 요렇다. 그럼 발생주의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16만 원이 되려면은 아, 이자 비용하고 발생주의에 의한 3만 원 미지급이자를 인식해겠구나. 미지급이자 3만 원 이렇게 해서 현금주의에 의할 때는 13만 원, 발생주의에 의할 때는 이렇게 해서 16만 원이겠구나. 이게 눈치를 딱 채셔야 되고, 그 다음 요건 뭐예요? 이자 비용 요거 미지급이자 잡혔죠? 요거 당기 발생분입니다. 당기 당기 미지급이자가 3만 원이구나. 자, 이런 얘기예요. 자, 묻는 거는 2000X1년만 미지급이자가 4만 원이라면 기말 미지급이자가 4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X1년 초에 재무상태표에 기재되어 있는 미지급이자는 얼마인가? 기초 미지급이자가 얼마냐 이런 뜻이에요. 자, 따라서 자, 기초의 미지급이자, 기초 이거에다가 플러스 당기에 발생된 미지급이자죠. 3만 원. 얘를 가산하면 얼마가 돼요? 기말 미지급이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기말이 얼마래 지금? 기말 미지급이자가 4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됐고. 자, 따라서 기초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오죠? 기초 미지급이자는 10,000원이다. 퀴즈 같은 문제였습니다. 퀴즈. 자, 3번. 다음은 중소기업 회계처리 특례에 관한 내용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암기사항입니다. 중소기업 회계처리 특례 9가지인가 10가지인가 쫙 열거되어 있었죠? 자, 거기서 아무 때든지 뜬금없이 물을 수 있어요. 이 중소기업 회계처리 특례는 이런 식으로. 자, 1번, 3번, 4번은 이제 우리가 다 봤던 얘기고 2번만 좀 체크를 해보면, 자, 정형화된 시장에서 거래되는 파생상품에 대해서도 계약 시점 이후 평가에 관한 회계처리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어디가 틀렸습니까? 계약 시점 이후에 평가에 관한 회계처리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건 어떤 상황이었어요? 시가가 없는 때예요. 시가가 없는 때. 시가가 없는 경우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정형화된 시장에서 거래된다. 시가가 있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형화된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아서 시가가 없는 그런 파생상품, 그런 거에 대해서만 그 계약 시점 이후 평가에 관한 회계 처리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정확하다 이런 뜻이죠. 자, 2번이 틀렸습니다. 자, 4번. 일반기업 회계기준에서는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 자본잉여금, 손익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을 구분하여 재무상태표에 표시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다음 중 잉여금의 성격이 다른 것은, 자, 주는 문제입니다. 이거 틀리면 어떻게 됩니까? 맨 땅에 헤딩하셔야 돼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주는 문제. 이런 거 틀리면 맞출 문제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1번 외환차익, 3번의 채무 면제이익, 4번 유형자산 처분이익 다 뭐예요? 당기손익이에요. 당기손익. 2번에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자본잉여금입니다. 2번. 5번. 자, 다음 재무상태표의 작성 기준에 대한 올바른 설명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자, 3번 보시면 동일 거래처에 대한 채권과 채무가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에는 이를 상계하여 표시한다. 참 어마어마하게 뒤끝 장렬하면서 엄청나게 나옵니다. 엄청나게 나와요. 자, 우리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 어떻습니까? 자산과 부채는 총액으로 표시한다. 원칙. 상계하여 표시하지 말라. 물론 예외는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총액으로 표시해야 된다. 아주 엄청나게 나오는 문구죠. 상계하여 표시한다. 틀린다. 이런 얘기예요. 그다음 6번.
자, 다음 주 2001년 12월 31일 재무상태표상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 분류되지 않는 항목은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건 뭡니까? 취득 당시부터 만기 또는 상환까지 기간이 몇 개월? 3개월. 이게 핵심이에요. 3개월. 자, 1번에 2002년 5월 31일에 만기가 도래 예정인 채권이다. 자, 그러면 취득 당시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가 아니죠. 아니죠. 취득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 연도 5월 31일이니까 3개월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런 채권은 3개월 이내에 도래한 채권이 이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바로 1번이 틀렸다. 이런 얘기고. 또 2번은 12월 2일에 취득하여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취득일로부터 1월 30일, 3월 내죠. 상환 우선주, 현금성 자산 되겠고, 뭐 당좌수표야, 뭐 현금이고, 그 다음 4번에 환매채 3개월 이내라고 돼 있죠. 따라서 1번이 틀렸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7번. 자, X는 대손 충당금 기초잔액은 15만 원이며 당기 중 매출채권 및 대손 상각비와 관련되어 발생한 거래는 다음과 같다. 매출채권 기말잔액의 3%를 대손 충당금으로 설정한다고 할 때 당기 손익계산서에 계상될 대손 상각비는 얼마인가? 자, 어마어마하게 이 대손 상각비, 손익계산서상의 대손 상각비, 이걸 구하는 계산의 문제는 무조건 매년 나온다. 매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강의 중에서 강조했지만 어떻게 하라? 회계 처리를 해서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때요? 시간이 걸려요. 어떻게 하라? 고속철. 고속철. 빨리 푸는 방법. 이거 했었죠? 그냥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 계정에. 자, 대손 발생 하나 써주고, 기초 대손 충당금 집어넣어주고, 회수된 거 써주시고, 대손 상각비, 손익계산서죠? 대손 상각비. 이 계정을 반드시 암기하라 하셨습니다. 기말 대손 충당금. 기말 대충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땅땅땅땅 집어넣으면은 얼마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회계 처리하고 있으면 시간 꽤 걸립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땅땅땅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이건 필수적으로 머리에 박아두셔야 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X2년 대손충당금 기초잔액이 15만 원 주어지고 있죠. 15만 원 넣어주시고. 자, 그럼 자료를 봅니다. 자, 3월 9일에 매출채권 12만 원에 대해서 회수불능으로 대손 처리했대요. 대손 발생했죠. 12만 원. 들어가시고. 그 다음 7월 5일 날 X1년에 대손 처리한 매출채권 중에 8만 원이 회수됐대요. 8만 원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니까 기말대손 충당금은 매출 채권의 3%를 한다고 그랬죠? 매출 채권의 3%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자, 매출 채권 잔액이 850입니다. 850에 3% 곱해주시면 25만 5천 원. 됐죠? 이게 얼마예요? 자, 대차 차이에서 14만 5천 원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실전에서는. 어느 세월에 회계 처리하고 있어요. 빨리 풀고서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딴 거 빨리 풀어야 되는데, 그죠? 반드시 이렇게 실전에서는 접근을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고.